아니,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해서 상처를 받은 사람이 그 상처받은 사람을 치유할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.
예.
근데 요즘은 상처를 입은 사람이 상처를 더 잘 주더라고요. 더 세게, 그것도 후벼 파듯이.
예.
그래서 질문 들어갑니다.
예.
그럼에도 계속해서 늘어가는 이렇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, 그리고 상처를 받는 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지속적으로 끌어안을 수 있을까?
예. 예.
너무 이게 너무 어려워요, 목사님. 어떻게 해야 돼요?
저도 어렵습니다.
그래요?
<laughs> 예, 어렵죠.
아, 나만 어려운 게 아니구나.
주님의 몸된 교회가 어떤 곳이 돼야 되는가? 세상은 다 잘나고 싶어해요. 상향되고 싶어요. 근데 이 상처 많은 사람들을 끊임없이 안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저는 교회가 하향평준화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
어,
상향평준화는요, 그거 어려워요.
그쵸.
다 같이 잘 사는 거는.
음,
근데 하향평준화는 오늘 내가 결단하면 할 수 있습니다.
음,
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 가운데 오셨죠. 바로 이 스피릿을 교회는 계속해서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그럴 때만이 상처 있는 사람을 계속해서 안을 수 있습니다. 교회가 있잖아요. 굉장히 환난당하고 상처 많고 고통스러운 분들이 많이 오잖아요. 그분들이 어디서 상처를 더 받아버리는가 하니까 여기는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아니구나.
음.
왜냐하면 자기보다 다 잘나고 성공하고 그것을 노래하고 간증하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아니라고 하는 판단을 가지게 돼요. 더 많은 상처를. 우리 다 별거 없잖아요. 그리고 또 독하게 이야기하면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별로 없는 사람들이잖아요. 오늘 여러분의 모습이 내일 여러분 모습이에요. 소망은 있지만 우리의 객관적인 삶의 현실은 잘 안 달라져요. 그런데 우리 인생의 여정에서 만난 우리의 구주이시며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만난 그 감격, 그 기쁨, 그 영광으로 인하여 망한 듯 보이는, 초라해 보이는 이 삶도 별것 아닌 것처럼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환난당한 자들이 와서 우리를 향하여 소망의 이유를 묻게 되는 것이고, 그들 역시도 그 고통스러운 삶을 예수님 붙잡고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. 교회는 이런 곳이 돼야 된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